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모든 조건이 좋으니 큰일을 해내리라. 육십 년생, 우연히 재물이 귀하에게 들어온다. 칠십이 년생, 게으름을 삼가고 부지런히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다. 팔십사 년생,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우니 언행에 각별히 신경 써라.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가정의 경사가 있겠으니 즐거워해라. 육십일 년생, 사람은 사람답게 살아야 한다. 칠십삼 년생, 이 고비만 넘기면 만사가 좋아진다. 팔십오 년생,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자주 가져라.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더 가지려 말고 현재 것을 잘 간수하라. 육십이 년생, 말 한마디에 천냥 빚을 갚는다 하였으니 입 조심해라. 칠십사 년생, 배우자의 건강에 신경 써야겠다. 팔십육 년생, 정주지 마라. 바람같이 왔다가 바람같이 사라질 연인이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없으니 조용히 근신해라. 육십삼 년생, 동쪽으로 간다면 귀인을 만나리라. 칠십오 년생, 허망한 것을 바라면 허탈감만 커질 뿐이다. 팔십칠 년생, 여행은 될 수 있으면 떠나지 마라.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높은 집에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구나. 육십사 년생, 하루 종일 부지런히 움직이니 재물이 쌓일 것이다. 칠십육 년생, 일에 있어서 처음엔 힘이 드나 점점 형통해질 것이다. 팔십팔 년생, 기회를 잃고 난 후 일을 꾀하니 허황하리라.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시련과 역경이 지났으니 부귀영화가 만발하는구나. 육십오 년생, 많은 사람이 도와주니 진정된다. 칠십칠 년생, 감기 조심하고 음식을 삼가야 한다. 팔십구 년생, 크진 않지만 자그마한 좋은 일이 생기겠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조급하게 행동하지 말고 때를 기다려야 한다. 육십육 년생, 백 가지의 약보다 한 사람의 기도가 필요할 때이다. 칠십팔 년생, 마음이 답답해지고 길이 보이지 않는다. 구십 년생, 몸에 작은 상처를 입을 수 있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오늘 하루만이라도 욕심은 금물이다. 육십칠 년생, 일상에 지쳐있을 때는 잠시 떠나는 것도 좋다. 칠십구 년생, 친구로부터 좋은 소식이 올 수도 있다. 구십일 년생, 남을 돕는 것이 곧 자신을 돕는 것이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마음을 비우고 기도를 올려보도록 하라. 육십팔 년생, 무리하게 하지 말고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것이 좋겠다. 팔십 년생, 작은 것에 만족하는 것이 좋겠다. 구십이 년생, 여러 사람과 상의해라. 그 방법이 최선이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욕심을 먼저 버리면 반드시 성취하게 된다. 육십구 년생, 스스로 노력한 결과 하늘도 감동하여 돕는다. 팔십일 년생, 계획하는 일마다 대성을 거두니 가정에 웃음이 돌아온다. 구십삼 년생, 가까운 곳이라도 여행을 떠나라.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귀하의 재물을 노리는 자들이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라. 칠십 년생, 치성을 들인 보람이 있다. 팔십이 년생, 잔병치레가 많을 때이다. 구십사 년생, 주위 사람이 자신을 시기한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건강에 문제가 생겨 병원 출입을 하게 된다. 칠십일 년생, 바라고만 있으면 무슨 일을 하겠는가. 팔십삼 년생, 부모님께 문안 전화를 하도록 하라. 구십오 년생, 이성과의 갈등이 생길 수 있다.